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사이언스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중점을 둬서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여러분들 아페도 건도 아페도 건인데, 자, 타법인 출자건 이 부분도 잘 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자, 요 부분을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재공시 기한이 다가오죠. 네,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재공시 기한이 되는 날에 어떤 공시를 할 것인가. 네, 이 부분이 이 종목의 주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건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사실 뭐 최근 이번 주에 2차 전지 반전이 원군이 됐던 것만은 사실입니다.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금이 다시 정정이 돼서 미뤄진 상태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이게 이른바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죠. 네, 전화위복의 상황으로 반전이 되면서 오히려 주가가 급반등을 하는 그런 건이 돼버렸죠. 네. 자, 이 상황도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 달에 더블 예상하는 급등주 한번 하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더블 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비중을 화끈하게 실을 수 있어. 그죠? 네. 자, 우리가 테라 같은 경우도 매매하면서 이런 종목에서 급등 한번 먹어야 되겠어요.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급등주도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오늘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타법인 출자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언젠가요? 지난 6월 14일에 공시. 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세요? 예. 이때 이제 조회 공시를 하라고, 네, 이 조회 공시가 이제 나왔었죠. 조회 공시 요구가 나왔었고 그것에 따른 답변이 있었어요. 네, 답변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중요한 부분을 좀 봐야 되겠는데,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얘기가 뭐라고 나왔습니까, 여러분? 네, 여기 쭉 보시면, 자, 이 부분이 나와 있죠. 자, 이 대목입니다. 자, 여기죠? 여기입니다. 두 가지 부분 한번 보세요. 타법인 출자 지분 및 사채권 취득, 그죠? 검토 중인 사항이 이제 이건데요. 신규 사업의 일환으로 타법인 출자 지분 및 사채권 취득을 검토 중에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 이렇게 공시가 나와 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리튬 사업권과 관련해서 뭔가 출자하는 건의 호재료가 주가를 또 한번 끌어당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상당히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 싶은 겁니다. 그죠? 네. 이거예요. 지금 요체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날짜 재공시 시한이라고 있죠. 재공시 시한이 그 7월 12일입니다. 7월 12일이 다가오니까 주가가 그 기대감으로 좀 오르는 그런 속성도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바로 이게 제가 볼 때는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네. 자, 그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요건과 관련해서 뭔가 좀 나오지 않겠는가, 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건의 계약 체결건은 이미 재료화가 됐고요. 네, 근데 이 건과 별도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타법인 출자, 네, 이 부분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물론 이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도 이 건이 나오게 되면 그 건에 대한 이야기가 들리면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영상이라는 것이 한 발 늦잖아요. 그죠? 그 소식 나왔을 때 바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또 그 재료가 나올 기미가 있고 뭐 카더라 통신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 영상은 말이죠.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신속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처져요. 예, 우리가 줄기를 아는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죠. 줄기를 아는 거고 실제로 실전 매매와 같은 상황에서는 신속성이 무기입니다. 신속성이 최대의 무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갈증을 해소를 하시고 실전 전략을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거는요, 문자 한 통 주시면 돼요. 그죠? 종목명 테라사이언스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문자로 이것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늦지 않게 뒷북 매매하지 않게 제가 미리 속보를 말씀을 드리고 변하는 가운데 실전 전략을 구사하실 수 있게 실전 매매 타임을 드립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도 들으시면서 큰 줄기를 어느 정도 아시고 그리고 이런 문자까지 받는다면은 일거양득이죠. 그걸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영상만으로는 항상 부족하다는 거, 문자를 꼭 받으시라. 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요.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본론으로 와서 결국 2차 전지 반전이 원군인데 오늘 같은 경우 그 2차 전지주들의 흐름은요, 뭐 리튬 관련주라든가 이런 쪽 흐름은 어때요? 좀 다시 흔들리죠. 네, 여기 이제 보신 바와 같이 뭐 에코프로 이런 것도 조금 흔들어요. 뭐 물론 이제 어제 급등하고 약간 흔드는 것 정도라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에코프로를 제외하고는요, 다른 종목들은 어저께 큰 폭으로 오르지는 못했고 오늘 조금 더 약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물론 에코프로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되는 겁니다. 2차 전지는 그렇게 판단은 드는데 어쨌거나 어제보다는 좀 약한 상황이라는 거, 네, 그 부분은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지금 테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대금이 미납입된 연후에 2차 전지 반전이라든가 또는 재공시, 그죠? 네, 재공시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2차 전지 섹터가 좀 흔든다 하더라도 이 재공시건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현재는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특히 그 타법인 출자건, 네, 이 건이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어떤 기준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뭐 물론 지금 현재는 뭐 이런 흐름이라면은 뭐 들고 가는 건데, 오늘 어떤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해본다고 한다면 역시 뭐 분차트상으로 볼 때 역시 6,300원 권역, 네, 이 권역이 일단 유지가 돼야 되겠죠. 뭐 지금 흐름이라면은 충분히 유지가 돼요. 유지가 되는 상황이고, 사실 뭐 6,500원 선 정도를 1차 지지대 라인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6,500원 정도 1차 지지대, 그리고 6,300원. 뭐 이 선들이 무너지지 않으면 유지하면서 재공시를 기다려보는 거죠. 그죠? 네, 하지만 지금은 그 정도 기준선을 잡고, 근데요, 여러분들이 그 오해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기준선이라는 것이 항상 그 고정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기준선이 오늘은 뭐 그 가격선이 기준이 되고 있지만 오늘 이후에 뭐 내일부터는 이 기준선이 변동이 가해지게 되는 거죠. 주가는 항상 움직이고 거래도 움직이기 때문에 이 기준선이 딱 고정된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 이제 오늘 정도는 이 정도 그 기준선을 잡고 하시는데, 뭐 오늘 이후 시점, 뭐 내일 이후 시점에는 여러분들이 기준선을 어디다 잡고 일부 뭐 물량을 축소한다든가 흔들리는 것의 개념을 잡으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모르는 거야. 그죠? 지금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드리고 또 내일은 안 드리고 뭐 모레 드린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 공백 기간 동안에는 이 기준선이 변하고 호악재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주가 거래량도 변하는데 이러한 경우에 대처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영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그 전체적인 줄기만 어느 정도 이해하시는데 활용을 하시고, 세부적인 실전 전략의 매매는 카톡이라고 이 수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받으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그 문자로 받는 것도 말씀을 좀 드렸죠. 예, 종목명 테라사이언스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고, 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하는 방법도 있어. 그죠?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수단을 이용해야 되느냐 이유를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톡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또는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대처 수단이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셔야 공백 없이 정확한 매매를 타이밍 맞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요. 그러니까 상단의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돼요. 카톡 이렇게 문자를 간단히 주시면 돼요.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문자를 받으실 분은 그냥 뭐 테라사이언스, 그죠? 테라사이언스 이렇게 종목명을 주시면 되고요. 구미에 맞게 이번 기회에 꼭 이런 그 기회를 잡고 위기를 그 극복할 수 있는, 대처할 수 있는 수단을 꼭 미리 문자를 보내셔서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그 여러분 이번에 그 이번 달에 7월 달에 한번 더블 정도 먹을 종목 이거 좀 자꾸 우리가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예, 그죠? 이미 뜬 다음엔 늦습니다. 예, 아직은 안 떴어요. 아직은 조금 그 요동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요거 꼭 잡아서 매매를 하시자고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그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매매 잘 하시고요. 대박 한번 챙겨가세요. 네, 아시겠죠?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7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요, 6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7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예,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6월 달이면 7월 달 종목, 그리고 7월 달이면 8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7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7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AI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PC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AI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AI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AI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이 AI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3만 원 내지 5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7월까지 보는 거니까 3만 원, 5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30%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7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30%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예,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ROE도 20 내지 30% 정도. 그러니까 뭐 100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20원, 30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60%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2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1분기, 작년 그 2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150, 50% 그죠? 50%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50%면 50%만 오르는 게 아니죠. 100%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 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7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7월 달에 7월까지 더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 네, 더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케어를 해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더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